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라는 선인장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선두빼기 밭에서 나의 베프에 대한 단상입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의 구슬픈 노랫소리를 들으며 개미를 가지고 놀던 우리 밭이 있었습니다. 여름날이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선두빼기 밭입니다. 솔직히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우리 가족이 부르던 밭 이름입니다. 바로 산밑 밭인지라 꽤 기울어져 있어 농사짓는 조건으로는 그리 좋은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풍수학적으로는 좋았던 건지 제가 세 살 때 돌아가신 할아버지 묘가 그곳에 있습니다. 돌아가신 모든 조상님들이 모여 계신 선산에서 아직 할머니와 해후를 못하시고 그 밭 맨 위 머리맡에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묘한 것은 저는 풍수의 풍자도 모르지만 가끔 그 밭에 가 할아버지 묘 앞 잔디에 앉아 저만치 앞에 흐르는 강을 바라보면 그렇게 마음이 푸근하고 편안해질 수가 없어요. 마치 조상님으로부터 세상을 살아갈 힘을 충전받고 있는 기분입니다. 나의 베스트 프렌드였던 할머니는 여름이면 거의 매일 그 밭에 앉아 풀을 뽑으시며 어린 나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하셨어요. 구슬픈 노랫가락의 주인공인 먼데 간 삼촌 얘기를 자주 하셨죠. 이십 대 초반에 아파서 돌아가신 삼촌이신데 지금 생각해보면 자식을 앞세운 할머니의 가슴 애리는 그 절절함이 얼마나 깊으셨을까마는 사실 그때 저는 아무 느낌은 없었죠. 대략 초등학교 저학년쯤이었던 것 같으니까요. 아직은 너무 어려 아무것도 못 알아들을 걸 뻔히 아시면서도 할머니는 그렇게 그 밭에서 제게 슬프고도 애잔한 마음속을 풀어놓으셨어요. 콩밭을 매면서. 제 기억에 그 밭은 항상 콩밭이었어요. 입구에 수박과 참외를 심고 한쪽엔 딸기도 심어 여름날 아침이면 이슬을 제치고 빨갛게 익은 딸기를 초록 잎사귀들 사이에서 발견하고는 세상 행복해하며 따먹던 기억이 있어요. 또 한쪽엔 상추와 부추도 있었고 김치거리들도 소담스럽게 자라나고 있었지요. 그 밭에서 나의 베프였던 할머니는 어린 나를 상대로 당신의 세상 슬픔과 힘겨움을 다 털어놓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할머니가 뽑아놓은 풀을 다시 심으며 개미와 무심히 놀고 할머니는 당신의 시름을 어린 내게 털어놓으시고 그림이 참 재미있죠? 그럼 저는 왜 할머니를 그렇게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나? 이유가 있죠. 어린 저도 할머니에게 나름 얻는 게 있었으니 영악하게 그림자처럼 할머니 곁에 붙어 있었겠지요.
일단은 매 끼마다 할머니 밥상에 올라오는 김이나 생선을 다른 형제들보다 한 조각씩 더 얻어먹을 수 있었지요. 그리고 잔치집에 다녀오시며 손수건에 꼬기꼬기 싸온 떡과 음식들은 제일 먼저 제가 골라 먹을 수 있었고요. 엄마는 편식한다고 눈을 흘기셨지만 먹기 싫은 내 밥그릇의 콩을 할머니 밥그릇에 마음껏 골라 던져 넣어도 아무렇지도 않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건 이거였어요. 가끔 제가 고집을 좀 세게 부려 엄마에게 등짝을 맞을 때가 좀 있었는데 그 순간 할머니가 옆에 계시면 할머니는 엄마보다 더 잽싸게 몸을 날려 움츠리는 저를 막아서 대신 등짝을 맞으실 정도로 저를 감싸고 도셨어요. 본의 아니게 시어머니를 때린 것이 돼버렸으니 엄마는 얼마나 난감하셨을까요? 할머니와 나는 둘도 없는 단짝이 되어 어디든 함께 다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어떤 사랑이 그만큼 무조건적이고 절대적일 수 있을까 싶어요. 매사 시시비비를 가리거나 잘잘못을 따져 훈계하지도 않으셨고 그냥 나의 모든 것을 다 받아주는 영원한 내 편인 하늘같은 푸근함을 제게 주셨지요. 그렇다고 제가 엇나가거나 버릇없이 구는 아이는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무조건적인 지지와 인정해 주셨던 덕분에 자체 사고할 줄 아는 기특함과 양심이 발동되어 나름 알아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잘 자라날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런데 신기한 건요. 세상을 살면서 지금도 몹시 힘들거나 절실한 순간들이 오면 저도 모르게 마음속으로 저는 할머니한테 빌고 있어요. 할머니 나 좀 도와줘 라며 할머니에게 떼쓰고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 가장 어려운 순간엔 언제나 막무가내로 떼쓰는 이 손녀의 기도를 우리 할머니는 매번 외면하지 않고 다 받아주셨어요. 물론 어떤 종교적인 기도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 콩밭에서 다져진 우리들의 우정이, 나에 대한 할머니의 무조건적이었던 사랑이 지금까지도 내가 세상 살면서 힘겨울 때, 정말 젖먹던 힘까지 내야 할 정도로 부침을 겪을 때 그걸 견뎌낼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감사해요. 이게 내리사랑의 힘인 것 같습니다. 이젠 할머니에게 받았던 그 푸근한 사랑을 누군가에게 돌려주어야 할 테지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이 험난한 세상 속을 헤쳐나갈 무한한 힘을 누군가 얻는다면 저는 그지없이 행복하겠습니다. 속임말 할 사람 지금 당장 곁에 없어도 괜찮아요. 우리 할머니가 그러셨던 것처럼 듣는 이가 이해하고 말고는 중요치 않아요.
어린 손주가 곁에 있으시다면 그 천사들에게 말하셔도 돼요. 애지중지하는 화초나 강아지, 고양이에게 풀어놓으셔도 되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